시맨틱 에러가, 그러니까 소설 원작인 시맨틱 에러가 <laughs> 애니가 나왔어요, 여러분. 라프텔에서.
애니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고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너무 기대돼요.
<laughs> 진짜 개웃기네 진짜.
아.
아, 근데 내가 여기 작품 정보를 들어가서 봤거든?
응. 응.
근데 분명히 우리 3화까지로 알고 있었잖아.
어어어. 이때, 네.
4화까지래. 한 편이 남은 거야. 그러니까 다음 주에 한 편을 더 볼 수 있는 거야, 우리는.
아, 그니까. 근데 어쨌든 우리는 3편까지 보고 리뷰를 너무 하고 싶으니까 저희는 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일단은 보자. 1화부터.
맞아요. 너무 기대돼.
긴장돼. 아니 근데 19세.
아니, 나 진짜.
아니 야 근데 19세야 19세.
응. 응. 아, 근데 19세여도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19세가 뭐 아니겠지. 아니, 하지만 마지막 한 편 저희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손장난이라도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보면 안 되는 거야?
그니까 나도 기대하고 있어.
애니인데?
어.
내 학교에 이런 사람 없죠?
없어. 장재영 없어요.
<laughs> 장재영 추상우 없어요.
없지. 있더라도 둘이 사귀지 않지. <laughs>
<laughs>
맞다.
야, 그 와중에, 이거 봐, 그 와중에 그 누구야? 상우 목선 졸라 이쁘게 그리는 거 봐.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laughs> 개 이쁘게 그리네 진짜로.
아, 이거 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 말랑 콩떡 이 얼굴.
응. 아, 진짜 장재영 얼굴로 이 목소리 진짜
와.
미쳤나봐. 목소리 무슨 일이야.
누구지? 수호님? 손수호님? <laughs> 애국가 부르는. <laughs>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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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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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 이렇게 너 지금 나랑 같은 곳 본 거 맞지?
아, 당연하지.
아니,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매 편 시작할 때마다 나오는 이 인트로 너무 좋지 않아?
음.
저 변태 같은 시선 보세요, 저거.
<laughs>
쇄골 보고, 팔 힘줄 보고. 목소리 때문에 코피 날 것 같아, 샹.
진짜.
부르셨어요, 형?
아!
부르셨어요, 형? 아, 나 이 부분 너무, 너무 귀엽지 않냐?
내 지적을 장난으로 받으면 곤란해.
장난으로 받아들이면 곤란해. <laughs> 근데 너무 예뻐.
존나 진지. 개진지.
근데 너무 예쁘게 말해.
<laughs>
상우야, 우리가 너무 곤란해.
세상 진지해.
아니, 너무 너무 웃긴 게 진짜 각 잡고 예뻐 보이려고.
싸야.
<laughs> 각 잡고 예쁜 놈의 연기하는.
<laughs>
네, 다 새겨 듣고 있어요.
이때가 그때잖아. 추상우가 장재영 자는 척하고 있는데 도둑 뽀뽀하고 나서잖아, 이때가. 그래서 각 잡고 애 술집으로 부른 거잖아, 지금.
그니까. 아, 너무 좋아.
찰떡이야.
나는 내가 소설을 읽을 때 이렇게 읽었어. 이 톤으로.
나도.
그러니까 얘가 살짝 좀 짜증을 내는 톤으로 나는 읽었거든? 딱 내가 읽었을 때 내 귀로 그냥 내 상상으로 들렸던 그 톤이 나왔어.
너무 찰떡이었지. 내 상상으로 과몰입 오져요 지금 벌써.
아, 미친, 저거 너무 귀엽지 않니?
이야.
이만큼을 떠먹이는데. 생겼어요. 아!
씨발.
아니, 야, 근데 진짜 너무 잘생겼다. 아니, 이게 잘생긴, 와, 말이 안 나와.
진짜
잘생긴 애들이 사람 움직이기가 하니까, 와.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아니 내가 상우한테 빙의해서 장재영 얼굴을 진짜 정면에서 보고 싶어.
너무 잘생겼어. 오! 이 거리에서.
상우가 다 해도 되니까 아니 진짜 영혼만 이렇게 옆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싶어.
와. 그냥 이렇게.
장재영 얼굴을 내 앞에서 보고 싶어.
아!
직진.
끼부린다, 끼부려.
왜?
어? 야, 봤냐? 이게 장재영 이렇게 웃으면서 달려드는 거?
아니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라방 때 1화만 보고 좀 너무 아쉽다, 너무 짧다 이 얘기를 했는데 진짜 너무 죄송해요.
아, 이 짧은 게 문제가 아니었어.
아니었어. 그냥 2화의 모든 걸 전부 다 쏟아내기 위한 그냥 그 전 단계였어.
그냥, 아! 그 유명한 장재영 폴더.
아! 미쳤다 장재영 폴더 미친.
이미 한번 까고 나서야.
아!
얘네 이미 한번 하고 나서잖아, 이거.
아 정말. 아. 어? 뭐야 미친.
야, 추상우 허리 얇은 거 봐. 미친 거 아니야?
허리가 어떻게 된 일이야?
허리가 한 줌.
허리가 어떻게 된 일이야 지금?
우와! 우와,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우와!
아니 허리가 무슨 일이야?
한 줌, 한 줌. 오, 야, 손 올라가는 거 봐봐.
어머! 와 도세님 진짜
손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고, 지금. 위에 가서 확인해봐라.
그 확인이 나올랑갑다.
확인 작업이 나올
나올랑갑다. 다음 주에 웜에
건가? 솔직히 이거는 아침째기여도 사화가 일단 아침째기여도 나오긴 나와야 돼.
나와줘야 돼. 어쨌든 여기까지만 해도 살색이 나와야 돼.
아, 그럼. 아, 이거, 이,
이거 시맨틱에러 담당자들 이거 분명히 지금 뒤에서 사람들 지금 드릉드릉 하는 거 그거 보고 킥킥거리고 있을 거라고 지금.
크크크크크. 크크크크.
완전.
보세님 막 입 막 근질근질.
<laughs> 아, 어떡해 너무 재밌다.
너무 좋을 것 같아. 아, 사바는 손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아!
<laughs> 옷 이렇게 구겨지는데.
<laughs> 여기까지 올라오고 여기까지 올라오고 막 허리 막 이러고 있는다. 어우 진짜.
아, 야, 이건 진짜 솔직히 4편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당연하지. 아, 나는 믿어 의심치 않아.
그치? 맞아.
아니 우리가 걱정했었던 거는 이 원작 자체가 내용이 진짜 방대한데 3편으로 이렇게 이거를 좀 나타낼 수 있을까?
아, 그니까, 그치. 어떻게.
그거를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원작을 몰라도 좀 많이 유입될 수 있는
맞아, 맞아.
맞아.
장면들로만 이렇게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딱 매력 포인트만 딱딱 꼽아가지고 만들어주셨네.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전체 연령이 아니다 보니까 전체 연령가를 보실 수 있는 나이대의 분들은 이 애니를 얼마나 보고 싶겠어.
그니까.
유튜브에서 그 10초짜리 프롤로그만 티저만 계속 돌려봐야 되는 거야.
그 티저만 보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시간아 흘러라.
여러분 빨리 크세요.
응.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
이게 어른들의 특권이라
<laughs> 얼른 크십시오.
얼른 자라셔서 저희와 함께 더 심오한 대화를 <laughs> 나눠보시는 게
맞아요. 미성년자 꿀꿀인데 저희 매년마다 이제 성인 되실 때마다 저희가 리디북스 <laughs> 결제해서 드리니까 이벤트 열 거니까 항상 정식 사이트 꼭 이용하시고 라프텔에서도 꼭 결제하시고.
맞아요. 아, 이거 진짜 재밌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시맨틱 에러 봤는데 영업대에서 진짜 4편까지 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여러분 진짜로 애니를 보시면
원작 보고 싶어질 거예요, 진짜.
무조건 원작 찾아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웹툰이랑 원작을 보게 되실 거예요.
원작 보신 분,
시맨틱 에러가 워낙 유명하긴 한데 그래도 아직 안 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이거 보시고 나면은 원작이 정말 궁금하실 거예요.
맞아.
도대체 얘는 뭔 캐릭터인가? 얘는 도대체 뭔데 저런 언어 선택을 하느냐. <laughs> 여러분 라프텔로 달려가세요.
달려가십시오. 달려가세요.
<laughs> 우리 라프텔 홍보대사 같다 야.
그러니까 자발적 홍보대사.
<laughs> 라프텔로 달려가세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라프텔, 저희 라프텔 항상 기다리고 있고요. 저 연락 주세요. <laughs> 라프텔 연락 주세요. <laughs>
라프텔에서 연락 줘봤자 뭐해.
몰라, 그냥 연락만 주세요. <laughs>
<laughs> 여러분 시맨틱 에러 재밌게 보시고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끝.
끝.
끝.